예, 이번 주, 아, 이번 달에도 마찬가지로 주요 통계, 엔젤 동향, 매칭펀드 운영 현황, 공지사항 순으로 말씀드릴 건데요. 먼저 주요 통계입니다. 어, 저희가 삼월 육일자로 약 칠천육백육십육 명의 가입자가 이렇게 들어오셨는데요. 그 아무래도 저희가 그, 이, 그 얼마 전에 한국 경제에 저 매칭 펀드라고 엔젤 투자 이런 거 소개가 나가면서 소득공제 이런 게 나갔었어요. 그러면서 이제 교육생들이 갑자기 많이 신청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가입자가 많이 늘어났고요. 엔젤 클럽은 백십육 개로 한 개 클럽이 줄었습니다. 에스엠에프 엔젤 클럽이 자진 그 철회하시면서요. 한 개 클럽이, 어, 삭제가 됐습니다. 그리고 현재 회원수는 약 삼천삼백 명 정도가 회원으로 참여하고 계십니다. 다음 엔젤 동향입니다. 어, 뭐 다른 엔젤 동향 뭐 특이사항이 좀 없었습니다. 뭐 법 개정이라든가 이런 부분이 전혀 없었기 때문에요. 어, 이거 한 가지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저희가 엔젤 투자자가 투자하면은 그 소득공제를 받을 수 있으시려면은 벤처 기업에 투자를 하셔야 되잖아요. 그 이게 뭐 그 기재부 쪽에 저희가 계속 요청을 드리고 했지만 사실상 이게 받아들여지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 전문 엔젤에 한해 가지고 엔젤 투자 매칭펀드 약정 투자 인정이 다시 부활을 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예전에 삼 개월 전에 투자하거나 삼 개월 이후에 투자하면은 매칭펀드 신청이 가능하게끔 이렇게 됐었어요. 근데 이제 중간에 이제 뭐 이슈가 많이 있다 보니까 투자가 돼야지만 매칭펀드 신청하는 걸로 변경이 됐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되다 보니까는 엔젤 투자자들이 투자하시고 소득공제를 못 받는 상황이 됐거든요. 그래서 전문 엔젤이 투자하는 거에 대해서 이제 전문 엔젤한테 뭐가 특혜를 더 주기 위해서 그 한국 벤처 투자에서 이 엔젤 투자 매칭펀드를 먼저 투자를 해주게 되는 걸로 이렇게 변경이 됐습니다. 그래서 전문 엔젤 투자자가 약정 투자 의향서를 제출하면은요, 하면서 매칭펀드를 신청하고 이 매칭펀드에 선정이 되면 엔젤 투자 매칭펀드에서 먼저 오천만 원을 먼저 투자를 합니다. 그럼 그 기업은 가서 벤처기업 확인을 받아갖고 오겠죠. 벤처기업 확인을 받아온 다음에 나머지 전문 엔젤 투자금과 매칭펀드 투자금을 다 집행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벤처기업에 투자하신 게 되기 때문에 소득공제가 가능하겠죠. 예, 이걸 이제 전체 다 하면 참 좋겠는데요. 그것까지 좀 어려웠고 일단 전문 엔젤에 한해서 한시적으로 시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매칭펀드 운영 현황 부분입니다. 어, 저희가 그 이월 말까지 해서요. 예, 총 이백구십팔 건에 삼백팔십오억 원이 예, 매칭펀드가 들어갔고요. 지역별로는 이렇게 서울, 경기 쪽이 가장 많고 그다음 지방도 이렇게 꾸준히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다음 공지사항입니다. 저희가 공지사항이 좀 많아서 앞에 좀 짧게 있는데요. 먼저 사업 안내를 좀 드릴게요. 어, 저희 한국엔젤투자협회가 창업성장기술개발사업 이공계 창업 꿈나무 기술개발 과제 교육기관으로 선정이 됐습니다. 근데 이 프로그램은 뭐냐면요.
그 이공계 대학생 중, 대학생이나 삼 년, 그, 저 졸업하고 삼 년 이내 예비 창업자가 이 인이 공동으로 창업팀 형태로 해서 신청을 하셔가지고 선정이 되시면은 알앤디 자금 최대 오천만 원까지 백 개 팀에 지원을 해드립니다. 근데 이건 알앤디 그 개발 비용으로 그냥 다 드리는 거예요. 다 드리고 대신에 이제 그 저희가 운영하는 그 교육 프로그램에 참여하셔야 되고, 그다음에 투자 유치 설명회라든가 이런 프로그램에 참여를 하셔야 됩니다. 공고 예정은 사월 중에 있을 예정이고요. 예, 창업팀 선정은 중소기업 기술정보진흥원에서, 그다음에 교육 및 투자 지원 프로그램을 저희 협회에서 운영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그 대학생 그 창업자들의 많은 예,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의견 수렴 부분인데요. 저희가 엔젤 투자자들의 그 회수를 지원해드리기 위해서요, 엔젤 전용 구주 거래 정보망을 운영하려고 합니다. 이게 뭐냐면은요, 본인이 구주를 팔고자 하는 의견이 있으신 분이 그 자-, 정보를 저희한테 주시면은 저희가 엔젤 전용 secondary fund를 운영하는 창투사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엔젤 투자자 지분의 인수를 희망하는 창업투자 회사들이 있는데 거기에다가 정보를 제공을 해드립니다. 그런 프로그램인데요. 이거는 이제 저희가 그 개발, 그러니까 삼월 십, 잘못 못하네요. 삼월 십삼일까지 의견 수렴을 해가지고요, 오월 달까지 예, 이걸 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관련해서 의견 있으시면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프로그램 안내입니다. 어, 저희가 지금 현재 교육과정을 지금 현재 운영 중인데요. 그, 저 이 차 적격 엔젤 양성 교육과정 잘 아시다시피 이제 뭐 설명 안 해도 잘 아시겠죠? 이거는 매칭 펀드 신청하실 수 있는 자격을 드리는 교육과정인데요. 이번 달은 삼월 이십육일과 삼월 이십칠일 날 예, 이 장소에서 진행이 됩니다. 근데 현재 지금 이게 전부 다 접수가 이백 명인데 이백 명이 다 완료가 됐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신청하시고자 하신 분들은 다음 교육이 사월 이십삼일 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신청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지역 순회 교육으로 광주에서 사월 달에 예정인데요. 이건 공지상에 공지를 하겠습니다. 그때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올해 전문 엔젤 양성 교육과정 일 차 교육과정이 지금 시, 어, 지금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어, 저번 주에 육 일, 팔 일 날 삼 일간 했고요. 이번 주 또 삼 일간 할 예정인데요. 영등포 메리어트 호텔에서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지금 교육을 놓치셔갖고 전화가 많이 오시는데요. 다음 교육이 유월 예정입니다. 그래서 유월 달에 신청해 주시면 참여가 가능하겠습니다. 다음 지역 벤처 포럼은요. 이달에는 대전 도룡하고 전북 포럼이 있습니다. 십구일과 이십육일이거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어, 삼월 고벤처 포럼이 그동안 광화문에서 하던 게 이번에는 에스케이티 타워에서 진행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장소 혼돈 없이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그 리더스 포럼의 가장 별미 네트워크는요. 예, 마찬가지로 비바람 치킨에서 하겠습니다. 혹시 오늘 처음 참석하셔가지고 위치가 잘 어딘지 모르시겠다 하면요, 사람들 우르르 따라갈 때 같이 잘 따라가시면은 도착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다들 장소 아시니까요. 예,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